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김이사입니다. 요즘 계속 분양단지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장위 6구역 장위 푸르지오 라디우스 파크입니다. 서두가 길면 지루하다. 빠르게 분석으로 들어가 볼까요? 두둥. 장위 뉴타운에 대한 부분은 영상 말미에 가볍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위치 한번 보시면 1호선과 6호선인 석계역 역세권 입지로 사실상 장위 뉴타운의 마지막 핵심 입지 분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뉴타운 사업이라는 것이 부러진 지역이 굉장히 많잖아요. 장위 뉴타운 지역도 사실 완벽히 새 아파트 중심 지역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많은 아쉬움이 있는 사업입니다만, 이번에 분양하는 장위 푸르지오 라디우스 파크 지역 내에서 새로 왕좌에 오를 만큼 좋은 핵심 입지라는 부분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결론 미리 내볼까요? 뇌피셜 결론입니다. 2024년은 마지막 분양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제 서울 외곽 지역의 33평 분양가 12억은 받아들여야 할 부분입니다. 최근 분양한 마포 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의 분양가를 생각해 보시고 성남 삼성역의 헤리스톤 분양가를 생각해 보시면 뭐 장위동이? 라고 말씀하실 만은 아니에요. 2024년은 서울 경기권 지역에 분양이 있는 마지막 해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 마지막 분양이 있는 해에 지역 내 마지막 핵심 입지 분양, 게다가 사업성도 굉장히 좋은 단지라서 조합원분들이 로얄층, 로얄 매물들 많이 가져가시긴 했지만 일반 분양에서도 좋은 층, 좋은 동의 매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조합원의 입주권 분양가는 엄청 저렴하죠. 하지만 한 7억 정도의 프리미엄, 평균 7억 정도의 프리미엄을 고려해 본다면 조합원분들의 매물 컨디션이 좋은 동, 좋은 호수에 좋은 옵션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번 분양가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1년 전에 인접단지 분양이 있었거든요. 자이 레디언트 2022년 11월 분양 당시에 분양가 33평 기준으로 약 10억 정도였었는데 불과 1년 조금 지났는데 거의 분양가가 2억 가까이 올랐잖아요. 어마어마한 분양가 상승이 지금 있어요. 앞으로도 분양가의 흐름은 이런 흐름을 유지될 것이 거의 분명하기 때문에 현재 라디우스 분양가가 비싸다고만은 보기 어렵습니다. 분양개요 한번 보시면 총 1637세대 대단지입니다. 일반 분양분도 넉넉하고요. 총 718세대 일반 분양이 있는데요. 특별 공급은 353세대, 일반 공급은 365세대.
59 타입과 84 타입 24평과 33평 이렇게 두 개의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많은 타입이 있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되게 조금 조금의 차이밖에 없어요. 장위동은 비규제 지역이죠. 비규제 지역 청약으로 인해서 전매 제한은 1년, 그리고 실거주 의무 요건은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고요. 유주택자도 청약 가능하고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계약금은 10%, 중도금 60%는 중도금 대출로 진행이 되실 거고요. 잔금 30%는 우리 입주 예정일인 2027년 3월까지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딱 분양가라 여유 있는 뭐 대출 플랜 짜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자금 스케줄 기니까 충분히 자금 준비하셔서 청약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잠시 화면 멈추시고 분양가 한번 보세요. 59 타입, 84 타입 모두 다 발코니 확장 금액, 이자 후불 금액, 그리고 옵션 금액, 시스템 에어컨 정도 적용하게 되면요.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실제 기준 분양가 9억 8천, 그리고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12억 5천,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당 약 3,800만원 분양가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필요 계약금은 10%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분양가 주변 시세랑 비교 한번 해봐야 되겠죠? 시세 한번 보시면 분양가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24평 주변 시세 5억 9천에서 9억 5천까지, 그리고 33평 6억 5천에서 12억까지 분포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만 뉴타운, 순환형 재개발, 이런 단지들, 재건축 재개발 단지들에서 자주 보이는 모습이에요. 연식 대비 차이 그리고 입지의 차이 고려한다면 이 분양가 딱 분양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각 타입별로 그래도 아주 저층만으로 분양 세대가 구성되어 있진 않아요. 물론 가장 많은 물량이 있는 부분은 84D 타입으로 타워형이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고층 매물 이 정도면 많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서 자주 보이는 아쉬움, 동배치나 동간거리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없지는 않습니다. 59A 타입 평면도 한번 보실까요? 평면도 나쁘지 않습니다. C타입 제외하고는 모두 판상형으로 4bay 구조고요. 평면도 물량도 나쁘지 않습니다. 3bay A타입이 가장 많은 물량이긴 하지만 눈에 익숙한 평면이기도 하잖아요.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3bay 평면, 재건축, 재개발 평면에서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것이거든요. 84타입 평면도 나쁘지 않습니다. 타워형 물량이 가장 많기도 하고 선호도가 떨어지기도 하니까 꼭 당첨을 노리신다면 타워형 노려보시는 전략 나쁘지 않아 보여요. 판상형만 보시면 84A 타입은 3bay지만 눈에 익숙한 평면, 아까 59 타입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나머지 4bay 평면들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물량 배분이 굉장히 절묘해요.
작전 짜기 참 어려운 물량입니다. 뭐 이래저래 더해보면 각 타입별로 물량이 거의 비슷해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소신청약. 마음 가는 대로, 그리고 확 꽂힌 타입에 소신청약 하세요. 동별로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동배치도도 한번 보시고 이 타입 청약해야겠다 마음 먹으시면 그냥 뭐 크게 차이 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소신청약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전에 보신 동배치도 보시면 A타입하고 B타입이 동배치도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여기서 힌트 드렸어요. 자, 결론 한번 내려볼까요? 뉴타운 사업, 정말 그 지역별 스토리를 하나하나 들어보면 눈물 없이 못 듣는 얘기예요. 저도 그 눈물이 있어요. 뉴타운 분양, 요즘에 분양하는 단지들이 좀 있다 보니까 최근의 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뉴타운 개발은 처음 지정 발표가 2006년이었을 거예요. 무려 18년 전의 일입니다. 끈질기게 버티고 참아내서 진행된 단지들이 우여곡절을 다 이겨내고 지금 공급되고 있는 거예요. 장위동 뉴타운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서울에서 가장 큰 규모의 뉴타운 중 하나였기 때문에 장위 뉴타운이 가장 우여곡절이 많았을 거예요. 장위 뉴타운 개발단지 중에서 가장 빠르게 입주된 단지가 2017년 아마 맞을 거예요. 2017년이었으니까 벌써 첫 입주 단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10년 된 아파트가 있는 거예요. 그나마 반 정도가 날아갔다가 사업이 취소됐다가 이제 또 분위기 타서 진행 중인데 언제 될지 모릅니다. 사실상 이번에 분양하는 장위 뉴타운 6구역 푸르지오 라디우스 파크 이후에 딱 한 군데 장위 10구역이 현실적으로 마지막 분양일 것이고, 이번에 분양하는 라디우스 파크가 마지막 핵심 입지 분양이다. 역세권이거든요. 핵심 입지 분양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과거의 장위동 물론 좋은 이미지 아니었어요. 그리고 현재 장위동 뉴타운 개발도 더 진행이 되고 정리가 조금 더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서울 지역 이제 신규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앞으로 새 아파트가 없다는 전제를 깔고 시장을 바라본다면요, 현재 나온 분양가가 굉장히 싸고 저렴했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고 딱 분양가라고 하더라도 이 분양단지 청약을 외면해야 될 이유는 없다는 거죠. 요즘의 부동산 흐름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본다면, 첫 번째, 서울 수도권 중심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두 번째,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9억 이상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리해보자면 현재 부동산 시장은 실수요자들이 똘똘한 집 한 채를 중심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이 현상 단순 지금만의 이슈일까요? 앞으로도 사실 이 가격에 움직이면 다음 인접지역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이 플로우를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언제나 핵심 지역은요, 그 지역의 대장이 됩니다. 그런데 그 대장단지가 지역 내 최식 연식의 아파트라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여러분들 다들 이제 아실 수 있잖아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역세권 입지는 언제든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 역이 굉장히 이용도가 높은 혹은 뭐 노선이 굉장히 황금 노선이면 더더욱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 지역 내의 의미는 분명히 있어요. 청약 일정 7월 15일 특별 공급, 7월 16일 1순위 청약. 글쎄요, 2순위까지 갈까요? 일정 잊지 마시고 청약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꼭 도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장위동의 마지막 핵심 분양. 그런데도 사업성이 좋죠. 좋은 층, 좋은 동 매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1년 전 대비 분양가가 2억이나 올랐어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장위동, 네, 맞습니다. 고정적인 이미지 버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주변에 서울 꿈의 숲이라든가 뭐 녹지 환경이라든가 뭐 기존의 인프라 뭐 깨끗하진 않지만, 그리고 장기적인 흐름에서 본다면 언젠가 새 아파트 중심의 단지가 되었을 때 핵심 입지가 될 6구역 장위 푸르지오 라디우스 파크, 미리 선점하시는 것 나쁘지 않습니다. 대장지역 대장단지 불장의 시대잖아요. 핵심 입지인데 청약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자꾸 청약 분석만 해드려서 이제 지겹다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하지만 2024년 잘 봐줘봐야 2025년 초반 정도까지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제 분양 물량이 현격히 줄어들다 못해서 절단의 시대가 올 거예요. 그때가 되면 이 시기를 그리워하는 시기가 오실 겁니다. 나와 상관없는 지역의 분양이라 하더라도 너무 무관심하지 마시고 저희가 해드리는 분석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뭔가 남고 가져가시는 게 있으시길 바라요. 다음 영상은 저희가 예고드린 대로 도곡동이죠. 레벤투스. 그리고 이번에 사전 청약 취소된 단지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12일에 모집 공고 발표가 있었잖아요. 파주 운정 3지구의 제일풍경채, 최근에 분양한 쌍둥이 단지 파주 운정 이지더원, 경쟁률 성적 굉장히 좋았잖아요. 제일풍경채는 어떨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다음 주에 갖겠습니다.
그럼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요즘 세상 참 어수선하죠. 천만 유튜버 얘기도 있고 우리 금리에 대한 얘기도 있고, 그래도 늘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청약하시는 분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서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꼭 당첨되세요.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